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이거 얼마만이에요.
비엠더블유 뜨거운 형제들. 아, 얼마만이야, 이게?
뜨거운 형제 우영빈.
정성훈입니다. 자, 진짜 오랜만이에요.
아, 너무 오랜만이라 가지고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 오늘 출고하고 왔죠, 뭐.
아, 아, 그러니까 퇴사한 줄 알았어요.
뭐, 뭐 어디 갔다 왔냐고 했어요. <laughs> 저희 퇴사 안 했어요.
<laughs> 아, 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네.
구독자님, 아, 저희 너무 오랜만에 오는데 그만큼 진짜 관심 있는 차, 예, 그 차를 준비했어요.
아.
저 오삼공 뭐죠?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
아셔야 될 게 BMW 한독모터스 수원 전시장에 시승 차량으로 들어왔습니다.
맞습니다.
박수. 그러다가 우리가 시승 시켜드리고 싶어도 오삼공 아이, 오삼공 이 이거 시승을 못 해드렸다고요.
맞아요.
근데 둘 다 들어왔습니다.
지금 다 있어요. 그거 아세요?
음.
오삼공 아이, 오삼공 이, 오이공 아이 없는 차가 없어요. 아, 심지어 아이 파이브까지 오 시리즈 전체 전차종 다 시승차 보유 중이니까 연락주세요.
아, 아이프까지. 그게 어디 있다? 그게 어디 있다?
그게 바로 수원전시장 한독모터스에 있다.
삐리삐리. 연락 주십시오.
연락 주십시오.
음.
바로 오늘 빠르게 가시죠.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가자!
가시죠.
이거 시동 킨 거예요?
어, 시동 킨 거예요?
모르셨죠?
어, 어, 몰랐어.
네, 전기차인 줄 알았죠.
시동 킨 거였어?
시동 켰어요.
어. 어.
아, 이제 확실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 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전기차처럼 딱 이용할 수 있어요.
아주 조용합니다. 아이고, 어, 아주 조용하죠.
오삼공 아이랑 다 내용적인 부분은 똑같은데 저는 이 휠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음,
저 오삼공 아이도 물론 휠이 이십 인치고 그런데 휠 디자인이 다르잖아요.
맞아요. 그런 거는 이따가 외관 설명할 때 해주셔도 돼요.
저는 개인, 네, 알겠어요.
네. <laughs>
되게 안 본 사이에 좀 정이 없어지셨네?
에? 어, 그죠.
네. 저희 그리고 자랑할 거 하나 있지 않아요?
자랑할 거? 아, 자랑할 거 너무 많아서 큰일인데?
네.
여기 우회전 나가면 되는데 어디로 가세요?
아, 맞다. 경희대 가죠?
네, 네. 정신 차리세요.
알겠습니다.
오랜만에 유튜브 촬영하시느라고 정신을 못 차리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이제 안 그래도 멀티가 안 되는데 운전하면서 대화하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laughs>
어, 일단은 지금 이제 영상 올라가는 건 이제 시월 달에 업로드가 되는데, 저희가 왜 가지고 나왔겠습니까?
아, 이거 진짜 핫합니다. 이 차를 비롯해서 아까 오삼공이랑 오삼공 아이랑 큰 차이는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두 차종 모두 재고가 많습니다.
네. 네.
재고가 많으면
할인이 up, up, up.
업! 최고다. 지금 너무 좋습니다.
진짜 이게 할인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냐면 저번 분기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뭐 사오육 사오육 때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인 얘기해드리면 아, 생각 좀 해볼게요, 생각 좀 해볼게요 그러는데 지금은 오삼공하고 오삼공이는 어?
그렇죠.
야, 괜찮은데요? 계약하시죠? 딱 요 정도?
그게 그럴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계속 차를 그 비교하셨던 분들은 일 분기 때, 이 분기 때 조금 조건이 좋았잖아요.
아, 좋았죠.
예. 그래서 그걸 계속 생각하셔서 기다리셨던 분들이 지금이 바로 적기다.
완전 적기.
기다리셨던 분들 지금 바로 전화 주셔야 된다.
음.
예.
근데 이거 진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 그러면 지금 월 초에 바로 들어오셔야 돼요.
맞아요.
왜냐면은 금방 또 재고 소진이 되거든요. 이게 한번 저희만 또 영상을 업로드 시키는 게 아니라 뭐 에이전시도 있고 다른 영업 직원들도 있고 분명히 이거 좋다고 올릴 거거든.
맞습니다.
그러면은 금방 재고 소진이 되기 때문에 그럼 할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줄어들죠. 예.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모든 차는 다 동일합니다. 언제든지 재고가 있어야지만 회사에서도 아 이거 빨리 어떻게든 털어내기 위해서 할인을 더 해주는 거지, 재고 적은 차는 아예 없어요.
음.
네. 인기 많은 차는 원래 없어요. 그리고 오삼공이랑 오삼공이도 원래 인기 많은 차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요거 근데 왜 인터랙션 바가 없죠? 오삼공인데?
있죠. 선택지가 이제 생겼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네.
요거는 우리 바워스 윌킨스,
바워스 윌킨스.
바워스 윌킨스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네. 네.
근데 이거를 나는 안 듣고 싶어, 나는 막귀야 그러면은 하만카돈으로 들어가고 이 안에 실내 인테리어 인, 인터랙션 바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둘 다 어, 뭐가 좋다 나쁘다고 말은 못하겠어요. 어느에 중점을 두냐에 따라서 확실히 바워스 윌킨슨이 하만카돈보다는 음질이 좋고,
맞습니다. 여기 오삼공도 이렇게 보면 크리스탈.
아, 키어스 크리스탈 노브 오삼공 아이랑 똑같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장점이 더 많아요.
일단은 전 주행을 했을 때 느껴지는 이 사소한 소음마저도 없어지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 소리가 안 들려요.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시동이 멈췄을 때는 시동이 꺼지잖아요. 공회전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시동이 꺼지는데 이거는 전기주행도 되기 때문에 시원하게 계속 나옵니다. 에어컨이.
네.
예, 전기주행이 되기 때문에. 예.
맞아요. 그 불필요하게 연비도 안 쓰다 보니까 이게 복합 연비가 말도 안 됩니다.
몇이죠?
십오도 넘어요.
십오?
십오가 넘어요.
와, 미쳤다.
복합 연비는 우리나라 까다로운 거 아시죠?
와, 미쳤다.
십오 점 구.
와,
네. 십오 점 구구. 전기로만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무려 칠십삼 킬로미터.
칠십삼 킬로미터?
어!
와,
<laughs> 네, 이렇게 날씨 좋을 때는 백 킬로미터 갑니다.
와, 미쳤다. 그쵸.
네.
어, 무조건 가죠.
출퇴근 거리가 그 왕복으로 한 백 킬로미터 안쪽으로 내시는 분들은 사실 퇴근하고 나서 이제 충전기 물리고 갔다 와서 이렇게 왕복으로 하시면 전기차로만으로 쓸 수 있어요.
와, 미쳤네요.
네.
미쳤어.
장거리 갈 때는 이제 내연기관이랑 같이 십육 킬로미터에 달하는 복합연비로 부산 왔다 갔다 부담 없이 그냥 갈 수 있습니다.
와, 미쳤네요.
네.
이게 이제 copper brown 시트예요. 근데 이제 회색하고 그 브라운하고 같이 반반 섞여 있어요.
네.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어요? 좀 호불호가 갈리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이게 다 왜 그러냐면 여기 등 머리 되는 부분에 이염이 많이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는 그레이로 돼 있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여기도 다 타공돼 있는 게 이 차량은 이제 통풍 시트가 되는 겁니다. 예.
이거 뭐 조금 투톤으로 돼 있어서 그렇다고 하시면 블랙 하시면 돼요. 블랙으로 돼 있으면 이 그레이 부분은 그대로 가져가고 이 브라운 부분이 블랙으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시트는 메리노 가죽을 쓰잖아요.
네.
예, 메리노 가죽을 쓰기 때문에 착장감은 일반 베간자보다 더 부드러워요.
근데 이건 진짜 볼 때마다 많이 그렇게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시인성도 좋고 항상 편리하고 항상 터치감도 좋아요. 그쵸?
맞습니다. 예.
하, 이거 언제쯤 제가 제 차로 누려볼까요?
이쪽 뭐 요즘에 또 부쩍 우리 또 우리 홀쭉이 씨가 판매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유,
이제 곧 이제 오 시리즈로 한번 저기 운용리스로다가 <laughs>
갑자기요? <laughs> 아, 그 말 나온 김에 갑자기, 아, 저희 팀원이자 또 팀의 기둥인 또 정 대장님이, 이건 제가 칭찬해드릴게요.
어, 내려야지. 뭐가 있죠?
분기, 분기 지점 탑 파이브에 들어갔어요.
아, 분기.
아, 칭찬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혼자 이렇게 박수를 쳐드리는데,
다, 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 덕이죠 뭐.
아, 진짜 너무 열심히 하셨어요.
음.
정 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다음에는 파이브 이제 어? 뭐 또 <laughs> 사, 사, 어?
포요. 아, 저 앞으로 좀 가면 안 될까요? 네, 식사하려고 그랬죠. <laughs>
또 올라가야죠. 같이 올라가서 다음에 같이 상도 받고 하는 거.
네. 저희 진짜 시월부터는 구월에는 아무래도 교육도 있었고 뭐 추석도 있어서 자주 찾아뵙지 못했는데 시월부터는 더 파이팅 넘치게 달려볼 테니까 연락 많이 주십시오.
음. 음. 아, 달려볼 겁니다. 연락 많이 주십시오.
네.
그리고 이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 지금 요 차량을 시승으로 저희가 같이 준비해드린다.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백 킬로미터도 안 탄 아주 따끈따끈한 신차입니다.
음, 신차요, 신차.
네.
근데 이거 한번 타보시고 지금 월 초에 빨리 배정 잡으세요. 저희 항상 말씀드리는데 할인은 지금 저희가 진짜 제일 셉니다. 한독모터스.
맞아요. 한도끼리 싸운다고.
음, 한독끼리 싸우고 있는데.
<laughs> 그 중에서도 수원 전시장이 진짜 조건, 좋, 조건이 좋다라는 얘기는 많이 듣습니다.
음. 저희 그 이번에 교육 가가지고 막 전 딜러사들 왔잖아요.
맞아요.
근데 얘기해보니까 저희가 좋긴 좋더라.
우리 부러워하더라고요.
음.
그 나름의 이제 내실을 많이 다지지 않았습니까?
어, 많이 다졌죠.
네.
이번에 좀 차에 대해서도 많이 교육도 받고, 저희가 이제 그동안은 그냥 뭐, 그냥 차알못이지, 뭐, 완전 모르진 않았겠지만.
맞아요. 그쵸. 뭐, 백 퍼센트 모르는 부분이 조금은 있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이번에 교육을 통해 가지고, 아, 조금 더 자신감 있고 고객님들께 확실한 정보를 전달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존에는 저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어, 왜 사지? 이거를 굳이 비싸게?
<laughs>
그렇게 생각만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교육을 들어보니까, 아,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왜 그래요?
일단은 정규주행이 너무 좋아. 이게 기술이 많이 향상돼가지고 아까 우리 최대 주행이 칠십사 킬로미터인데 이거 백 킬로미터도 주행이 가능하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냥 출퇴근 주행으로만 해도 그냥 정규주행만 했을 때 주유, 주유 한 방울도 안 쓰고도 사용이 가능하죠.
맞아요.
근데 이제 정규주행, 전기차의 단점이냐 뭐냐면은 아시겠지만, 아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급하게 멀리 장거리 간다고 했을 때 충전 요소가 좀 있잖아요.
네.
하지만 이 차량은 가솔린 주행도 된다.
시승은 요렇게 뭐 간단하게 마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외관 요렇게 한번 내려가지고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려가지고.
자, 홀쭉이님 외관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죠.
네. 외관은 뭐 기존에서, 기존에 보셨던 오삼공 아이랑 사실 동일합니다. 이 차종은 이제 카본 블랙 색상이고, 외관에서 차이점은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휠.
요거 소피스토 그레이인데요?
아니에요.
소피스토예요.
카본 아니에요?
아니죠.
아, 소피스토네요.
음, 예.
죄송합니다.
네. 다시 정정해 주세요.
다시.
삑.
오늘 보여드릴 차종은 오삼공이 소피스토 그레이, 그리고 안에는 이제 copper brown 시트를 가진 색상입니다.
네.
하, 앞에는 사실상 오삼공 아이랑 차이가 전혀 없습니다.
네.
근데 제가 너무나 갖고 싶어하는 휠, 너무나 이쁜 오삼공 아이랑 차이는 이 휠 디자인입니다. 인치수는 똑같아요. 이십 인치로 동일한데 휠이 저, 저는 개인적으로 이 휠이 조금 더 이쁘더라고요.
네.
약간 오삼공이랑 더 잘 어울리는 느낌?
음.
그리고 옆으로 살짝 이렇게 넘어오면 이거 보이시나요?
네, 보입니다.
네, 확실히 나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다. 주유구 두 개 있다. 이게 딱 열면 충전구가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충전구까지 하나 더 있죠.
네, 충전구도 있고 사이드는 이제 유려한 디자인은 하도 많이 보셔가지고 큰 차이는 많이 없을 겁니다. 또 안쪽에는 여기 또 보시면 이렇게 선블라인드 되어 있습니다.
네, 선블라인드. 이 열도 한번 타보시죠. 예.
바로요? 아,
네, 이 열도 한번 타보시고.
오랜만에 타보네요. 그럼 타서 얘기를 드릴 걸 그랬네.
예. 야, 고급스럽다, 색상.
아, 좋다. 어때요?
오, 되게 편해 보여요.
네.
의자도 그렇고, 지금 앉았을 때 그런 무릎 각도, 이런 것도 굉장히 편해 보입니다.
네. 확실히 공간성은 진짜 너무 좋아요. 더 이상 오 시리즈를 작다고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네, 아직, 아직까지도 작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지금 풀 체인지된 오 시리즈 타시면 바로 어?
음, 작지 않습니다.
많이 달라졌네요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일 열에 있던 이제 바워스 윌킨슨이 여기 따로, 따로 있고, 여기에도 그 아시죠?
네. Ambient light 들어가죠.
네, 아, 여기 ambient 라인인 게 너무 이뻐요.
맞아요.
그리고 이 열에서 봤을 때 제일 좋은 점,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사실 일 열에서보다 이 열에서 느껴지는 체감이 확실히 큽니다.
파노라마 기가 막히네요.
그리, 그리고 오이공은 항상 아쉬웠던 부분이 있는데 다 좋은데 이겁니다.
뭐죠? 포존 에어컨이 아니랬던 거? 아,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열에 이제 송풍구는 있는데 이렇게 조작부가 따로 없고, 그리고 각 문 왼쪽 오른쪽에 송풍구가 하나 더 있어요. 이건 오삼공 아이랑 오삼공이가 동일한데 이렇게 있어서 four zone, 조수석, 운전석, 이 열에 있는 두 분 각기 따로 다 조작할 수 있는 게 너무나 좋습니다.
네. 그렇죠. 그쵸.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장점입니다.
쌍따봉.
디딩. 그리고 트렁크 후련 부분은 이제 정 대장님께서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제가요?
네.
아, 알겠습니다. 이 차량 사실 뭐 굳이 후면부 볼 게 있습니까?
그래도 해주세요.
왜냐면은 이 <laughs> 엠스포츠는 이제 블랙 하이 브러쉬 딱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이것도 머플러도 머플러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 밑에 있어요.
<laughs> 맞아요.
이 머플러 팁을 잘 구현을 해 놓은 거죠. 그래서 마치 그 쿼드라 머플러가 있는 것처럼 그 디자인을 해놨기 때문에 후면에서, 후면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스포티하다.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굉장히 넓습니다. 이거 보이세요?
네. 그리고 이게 하나 또 말씀드릴 게 있어요.
네. 음.
원래는 기존의 오삼공 아이 같은 경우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다른 내연기관 차들보다 트렁크를 손해보는 게 되게 많았어요.
음. 맞아요.
근데 트렁크 보고 나서 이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는 걸 못 느끼겠죠.
못 느꼈어요.
기술이 이제 발달을 해가지고 공간을 버리지 않으면서 내연기관이 똑같이 트렁크 공간을 가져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맞습니다.
너무 좋아졌어요. 네.
그 우리 그 엑스 쓰리, 엑스 쓰리 차량 보면은 트렁크가 한 단이 위에 올라와 있잖아.
맞아요.
그, 어, 배터리 때문에.
턱이 있어요. 턱이.
지금 요 차량은 그런 게 전혀 못 느꼈다.
네. 손해보는 게 이제 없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사실은 구매를 아, 내연기관으로 어쩔 수 없이 선택하시는 분들인데 이젠 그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맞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자, 오늘 이렇게 저희가 오랜만에 아,
네, 오삼공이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삼공이 진짜 저도 보기 힘듭니다. 오삼공 아이, 오이공 아이는 다른 전시장에도 많은데 오삼공이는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이렇게 뒤에 기회 되실 때 시승까지 같이 하시고 조건도 좋을 때 계약까지 하시고 출고까지 빠르게 원스톱으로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믿고 연락 주십시오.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